I didn't know what it meant to be alone. I didn't know till the day you were gone that I could ever feel this miserable without you here with me. But now I'm standing looking in the mirror, wondering whatever happened to our love. Deep down I thought that there would always be enough. Since you disappeared, I know.
makeup에 앞서서 스킨케어도 해줄 건데요. 먼저 립밤을 바르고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브랜드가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천연 브랜드로 요즘 제가 푹 빠진 이즈앤트리라는 브랜드인데요. 수분 공급에 탁월한 히알루론산 라인이 유명해서 이 브랜드의 마스크팩과 토너를 사용해서 스킨케어를 해볼게요. 먼저 히알루론산 Deep Moisture Water Mask를 사용해줄 건데요. 저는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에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꽃놀이를 갈 때는 이제 수분은 꽉 채워주되 좀 꽃가루나 먼지가 얼굴에 묻는 거는 안 좋아해서 장시간 산책을 해야 되면은 요렇게 수분 베이스로 된 마스크팩을 하나씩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트가 일반 겔 시트랑은 다른 느낌으로 밀착력이 좋고 시트 자체도 주름, 모공, 피부결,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신기한 아이인데요. 저자극 제품이기 때문에 민감하신 구독자님들도 따가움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또 사용 후에 쫀쫀하지만 미끄덩거림이나 무거운 유분감은 없어서 요즘 같은 봄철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이어서 이즈앤트리 히알루론산 토너를 사용해서 수분막을 형성시켜줄게요. 이번에 벚꽃 에디션으로 한정이 나왔는데 매장에서는 올리브영이나 랄라블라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50% 이상의 고농도 히알루론산으로 만들어진 정말 수분 가득한 콧물 제형의 토너라서 makeup 전에는 한 번으로도 충분하고요. 오히려 너무 많이 바르면은 수분막이 밀려서 밀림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요렇게 팩 한 번, 토너 한 번 해서 피부결을 정돈해주고 또 쫀쫀하게 속건성 없는 완벽한 컨디션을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미세먼지랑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라네즈의 투톤 선 스틱 발라줄게요. 요거 요즘에 제가 정말 푹 빠진 제품인데 수분 부족형 지성이나 지성 피부한테 더욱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피지 조절도 되거든요.
파운데이션은 정말로 요즘에 유튜버들 사이에서 유명한 제품을 사용해봤어요. 요거 정말 정말 좋긴 했는데 제 피부에서는 살짝 피부 컨디션을 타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피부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 제품도 그렇게 예쁘게 발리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떤 것들은 이제 피부 컨디션에 상관없이 잘 발리는 아이가 있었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 피부결이 좀 좋을 때 발라야지 효과가 배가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좀 더 강하게 나온 잡티들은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를 이용해서 가려줬습니다. 요즘 contouring은 이 제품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투톤 contouring 바 1호가 정말로 굉장히 자연스러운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블렌딩도 너무 쉽게 되고 contouring이 평소 조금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색깔이 얼굴에서 탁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요것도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꽃놀이를 가면 밖에서 장시간 걸어 다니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도 살짝은 해줬습니다. 눈썹은 평소와 같이 그려주되 너무 진하지 않게 그려줬어요. 오늘 makeup 자체가 너무 진한 느낌보다는 정말 꽃에 물든 느낌? 그런 느낌으로 makeup 할 거라서 슬슬슬 그려주는 느낌으로 빈 곳만 채워줬습니다. 저는 얼굴이 조금 밋밋한 편이기 때문에 콧대에 이렇게 쉐딩 넣어주는 거 좋아하는데요. 콧볼 위주로 넣어주고 콧대에도 살짝 넣어줬습니다. 베이지 느낌이 많이 도는 음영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 건데요. 저는 훌렁훌렁한 브러쉬에 묻혀서 넓게 발라주는 걸 좋아해요. 오늘은 눈 밑 말고 눈두덩이에만 발라줄게요. 뽀송뽀송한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눈 밑에 발라주고 또 위에 발라놓은 음영 컬러랑 이어서 살짝 꼬리 부분 터치해줄게요.
오늘은 아이라이너로 꼬리 빼는 거를 생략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짙은 rose brown 컬러로 눈 끝에 음영을 조금 짙게 넣어줬습니다. 꽃놀이 가면은 그래도 꽃놀이인데 글리터를 사용해야겠죠. 샤인픽스 아이즈 핑크 오이스터를 눈두덩이 중앙에만 살짝 발라줄게요. 요거 너무 차르르한 게 예쁜 것 같아요. 마스카라를 바르기 전에 속눈썹 픽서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고정시켜줬어요. 오늘은 은은한 makeup을 하고 싶어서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 사용했습니다. 이어서 눈꼬리에는 인디비주얼 래쉬를 살짝 한두 가닥 정도만 붙여줬는데 요즘에 요 래쉬 잘 쓰고 있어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이제 스틸라 글리터 사용해서 눈 밑에도 살짝 글리터를 얹어줄 건데요. 요거는 한국인 피부에 맞는 coral 컬러로 한국 단독 출시하는 컬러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꼭 쟁여두는 거로. 블러셔는 채도가 높은 컬러를 사용해서 눈 밑에 발그레하게 발라줬는데요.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조금 더 꽃놀이 느낌을 내봤습니다. 제가 원래 벨벳 타입의 립 제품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제품은 완전 각질이 일어나지도 않고 너무 가볍고 예쁘고 컬러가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그래도 장시간 나가있다 보면 입술이 갈라질 수도 있어서 하트인밤 8호를 사용해서 입술 안쪽에 촉촉하게 발라줬어요. 요즘 요 조합으로 립 makeup 잘 하는데 너무너무 예쁜 봄 컬러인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하이라이터를 써줬는데요. 스틸라 요 헤븐스 휴 하이라이터 너무너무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must have 아이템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동물을 사랑하는 자연주의 화장품 이즈앤트리 브랜드도 보여드리고 또 요즘 사용하고 있는 애정템들로 makeup 같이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행복한 봄 되시고 좋은 벚꽃놀이 되세요. 그럼 안녕! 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